네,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정말 어려운 얘기지만 또한 쉽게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볼까 하는데요. 우리가 이 사주라는 걸 놓고 얘기를 할 때 천간과 지간을 놓고서 얘기를 하거든. 이 무당집에 간다든지 철학원에 가서 이제 점을 칠 적에 사주팔자를 놓고 점을 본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년, 월, 일, 시에 위에 대가리는 천간이야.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 갑을관계 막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거고 밑에 이제 지지를 놓고 얘기를 해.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그걸 놓고 지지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간 한 글자, 지지 한 글자 해서 이 두 글자가 년을 나타낸다. 올해가 기해년이잖아요. 기는 천간, 해는 지간. 너무 쉽지? 이건 초등학생도 알아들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월에도요, 천간이 있고 지간이 있어. 일에도 천간이 있고 지간이 있고 시에도 천간이 있고 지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주가 8글자라 그래서 사주팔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해요. 태어난 연도는 조상자리예요. 조상님들이 어떻게 나를 도와줄 수 있는지, 나한테 혹은 해가 되는지, 조상님 전에서 나한테 무슨 병을 물려줬는지 등등등을 알아내는 거고, 이 태어난 달에도 이제 거기에 있는 건 내 부모 자리, 그 다음에 태어난 날은 내 자리예요. 그 다음에 시자리, 시지는 내 자식 자리. 여기까지 이해 가셨나요? 앱스토어에 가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만세력 이러고 쳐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기 가장 쉬운 만세력이요, 천을귀인이라는 만세력이 있거든요. 거기에 보시면 태어난 연월일 시를 갖다 집어넣으면 나의 그게 딱 떠. 나의 사주팔자의 그림이. 그걸 보고서 본인의 일주를 찾으시면 됩니다. 오늘은요, 용날 탄생하신 분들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볼까 하는데, 먼저 첫 번째 무진날 탄생을 하신 분들은 지능이 뛰어나고 이상이 원대한 사주래요. 이 무진날 탄생하신 분들이 이 비밀이 많고 근심이 많고 또 남을 원망하는 거, 그리고 뭔지 모르게 초조해하고 불안해하는 부분이 많대. 참 신기한 건 뭐냐면 실패를 하더라도 결과적으로다가는 성공하는 그만한 집요한 것은 가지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 다음에 경진일간에 태어나신 분들은 마음을 잘 다스려서 약간 부처 같은 마음이 조금 있대. 용날 태어나신 분들 중에 경진일간은 명예욕이 강하고 출세욕이 강하고 그 재물에 대한 욕심이 강하다 보니 내가 넘어지고 나면 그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조금 힘들어한대요. 그래서 이 우울증이나 조울증 이런 부분이 조금 많고요. 또 경진일 탄생하신 분들은 명예나 출세를 하지를 못하면 되려 거꾸로 치여서 관재, 송사, 시비에 엮여 들어갈 수가 있다 그럽니다. 그 다음에 임진일에 탄생하신 분들, 실리를 추구하고 자립정신이 강하며 용이 물을 만나 만사형통을 하나 용이 승천을 하지 못하니 그 역시도 조금 안타깝다 이러고 써져 있었어. 남들보다 어느 정도의 위치는 올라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확 치고 올라가는 것도 혹은 밑으로 훅 떨어지는 것도 없다. 근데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런 분들은 조금 내 주장과 내 의견이 강하다 보니까 남들한테 조금 착 잡힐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수 있다. 근데 이런 분들은 되게 멋있는 부분이 있다. 강자한테 강하고 약자한테 약한 거. 이런 부분은 되게 멋있다고 봐요. 그 다음에 이 갑진일에 태어나신 분, 지도자가 되기는 하나 좀 독선적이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갑진일생들은 용기가 넘쳐. 또 내가 무언가 다 일굴 수 있을 것 같고 다 이길 수 있을 것 같고 험난한 시국 다 헤쳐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뭔지 모르게 그 콧대가 너무 높다 보니 이 콧대가 부러질 만한 일들이 너무 많겠죠. 너무 앞만 바라봐. 뒤나 옆을 바라보지를 못해. 그러니 주변에 있는 사람이 조금 외롭고 고독할 가능성이 매우 높답니다. 그 다음 병진일생, 선견지명이 강하고 추진력이 월등하다. 허나 결실이 부족합니다. 그러니 쉬운 얘기로 뭔지 모르게 막 냄비가 끓어오르듯이 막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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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는 열심히 잘해. 근데 결과론적으로 나중에는 내가 빠져있고 남들이 다 일궈 놓는단 말이에요. 그럼 내 이득이 없어져 버리는 경우들이 매우 많답니다. 근데 이런 분들이 되게 특징이 있다. 이 병진일생들은 뭐냐면 이 언변이 좋아요. 그리고 남들을 대하는 거에 대해서 위트가 참 많아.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고 사람들한테 대우를 받고 또 인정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엄청나게 많다. 하나, 남 좋은 일 시킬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어려운 일을 헤쳐나가는 것들이 너무 쉽게 헤쳐나가니 어찌 보면 남들이 봤을 때 부러울진 모르겠지만 빛 좋은 개살구라. 남들한테 박수 받고 그냥 인정받는 거로다가 <laughs> 그냥 멈춰버리면 안 되니까 내 실속을 조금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무슨 날에 탄생하신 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할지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